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 팀장입니다. 오늘 역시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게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에스유브이계에서 그리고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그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공식 명칭은 아우디 Q5 이 점 영 콰트로 티디아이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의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천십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도 전혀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전면부 소개에 앞서 이 차량 말고 다른 중고차 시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좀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저희 꼬마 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딜러 전산 가격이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뭐 폭리 마진이나 이런 거 없는 정확한 클린한 사이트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희 꼬마 중고차 판매 가격, 현재 이 아우디의 판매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의 바디 색상은 검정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앞유리 부분 뭐 돌팀의 흔적이라든가 썬팅이 떴다던가 이런 자국 현재 없습니다. 그리고 검정색임에도 불구하고 본네트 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특이사항이 없네요. 그리고 이 아우디 상징 그릴 부분도 현재 저희가 세차를 했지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콰트로 레터링 잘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뭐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범퍼 하단부도 큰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네, 차량 측면부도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확실히 무사고 차량답게 범퍼 휀다 간에 단차 단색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이렇게 흑바지 부분도 달려 있어서 이렇게 휀다 부분도 보호가 됩니다. 그리고 휠도 굉장히 큰 휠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휠기스도 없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현재 긁힌 자국이라든가 혹은 깨진 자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부분도 뭐 문콕 자국 보여지지 않고 깨끗하고요. 뒷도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제가 설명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없고, 이 옆 썬팅이죠. 썬팅 부분도 썬팅이 떴다거나 뭐 안에서 찢어졌다거나 이런 이물감이 있다거나 그런 자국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roof rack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뒤 휀다 부분도 특이사항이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 범퍼와도 단차 단색 꼭 확인하세요. 뒷 범퍼도 단차 단색이 없고요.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 뒤 타이어 tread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뒷유리 부분도 열선이 들어갔지만 썬팅이 떴다거나 혹은 유리가 깨졌다거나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저희가 확인해 보느라 이렇게 약간 지문 자국은 묻어 있습니다. 뭐 그런 흔적 전혀 없고 아우디 엠블럼 잘 들어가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백화, 습기, 스크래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레터링 잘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세차를 아까 했다고 말씀드려서 이렇게 세차를 해가지고 약간의 물기가 남아있는 건 조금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후면부 옵션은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네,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도 올라갈 때 레일에서 이물감이 있거나 혹은 뭐 소리가 나거나 하지 않고요. 잘 작동해주고, luggage 스크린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매트 깔아놓고 관리하셨고, 심지어 이 비닐도 안 떼셨어요. 기스나시는 게 싫다고 이렇게 비닐도 안 떼놓고 사용을 하시고, 이 내장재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단차부터 확인하고 시작하실 텐데, 범퍼와 휀다 간에 마찬가지로 단차 단색 없고요. 그리고 뒤 휀다도 깨끗한 상태, 그리고 반대쪽 썬팅도 뭐 떴다거나 찢어진 자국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뭐 팁 아닌 팁을 드릴 건데, 중고차 보실 때 이렇게 B pillar 부분도 꼭 확인을 하세요. 이게 햇빛을 많이 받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 뭐 부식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요게 뭐 많이 스크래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놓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뒷도어 부분도 이제 문콕이 없이 깨끗하고요. 뭐 진짜 잔기스도 하나도 안 보이고 굉장히 외관 컨디션 훌륭합니다. 앞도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문콕 잔기스 없이 깨끗하고, 그리고 반대쪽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좀 뭉퉁하고 큰데 여기도 뭐 백, 뭐 깨지는 적 없고 굉장히 깨끗하네요. 그리고 앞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여기는 네, 아주 작은 약간의 칠이 벗겨진 듯한, 뭐 거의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아주 작은 칠이 벗겨진 흔적 하나 보여지고, 일단은 앞쪽 휠도 마찬가지로 특이사항 하나도 없고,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우디 Q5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검정색 차량이지만 정말 외관 관리가 너무 훌륭했습니다. 굳이 제가 점수를 매기자면 백 점 만점에 한 구십팔 점 정도, 이 점은 아까 저기 조금 칠이 날아간 거 그거 빼고는 외관에 제가 짚어드릴 만한 특이사항도 전혀 없고 단차 단색도 없이 깨끗했습니다. 그럼 실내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옵션이 있는지 들어보시죠. 네, 차량 실내 부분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뭐 대시보드 부분도 특이사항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우드 부분도 깨끗하고 뭐 필러 쪽에 흡연 자국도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그리고 위에는 이 채널 블랙박스 화질 굉장히 좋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그리고 이렇게 센터 터널 쪽에도 특이사항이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네, 운전석 쪽도 현재 도어 쪽에도 뭐 이런데 스크래치 날 수도 있는데 스크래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운전석에는 이렇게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운전석에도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작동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핸들 커버를 껴놓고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이 안쪽을 보더라도 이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핸들 뒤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조수석 도어 쪽도 현재 비춰드릴 건데요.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뭐 사용감이 좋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좌석 모두 이렇게 코일 매트까지 깔아놓고 관리하셨고요. 제가 옵션 설명을 하나씩 드릴 텐데, 한글화 패치가 마무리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밑으로는 뭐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 그 밑으로는 뭐 드라이브 모드 조절 버튼과 stop and go 버튼, 그리고 전후방 감지 센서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굉장히 선명한 화질과 그리고 이렇게 라인 표시선도 잘 나와주고요. 그리고 핸들을 막 이렇게 끝까지 한번 돌려봤을 때도 뭐 핸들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음도 전혀 없고, 오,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꼭 보실 때 차량 미션 부분 확인하실 때 이렇게 꼭 드라이브, 뭐 중립, N단, 후진 파킹까지 넣어 보셔야 돼요. 이게 뭐 엔진 미션이 충격이 크면 차가 이렇게 흔들리는 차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차들은 미션이 좋지 않으니까 구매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미션 상태도 좋고 뭐 핸들을 돌렸을 때도 밑에서 올라오는 이음 또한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 파킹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조그 다이얼 들어와 있고, 내비게이션 버튼, 뭐 블루투스를 연결할 수 있는 버튼들, 미디어 장치를 조절해주는 버튼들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는 이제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공간도 막 간혹 막 이물질 심한 차들 많은데 그런 흔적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차량 이 열도 진짜 뭐 제가 특별한 거 설명드릴 게 없는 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이 열 시트도 뭐 사용감도 진짜 굉장히 좋고요. 시트도 진짜 깨끗하고 이물감 또한 전혀 없고, 바닥에도 이렇게 코일 매트를 따로 깔아두고 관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앉아볼 건데, 어, 시트가 조금 뭐 너무 말랑말랑하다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고 너무 딱딱하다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고, 좀 적당한 그냥 시트 느낌으로 이렇게 뭐 앉으니까 좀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열 루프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어, 루프 쪽에 이물감이 있는 차들은 꼭 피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물감이 심한 건 지워지지도 않고 지우다가 여기에 막 보풀 다 일어나고요. 아니면은 얘를 통째로 떼가지고 교체를 하셔야 돼요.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요. 이 차량은 뭐 루프 쪽에도 이물감도 전혀 없고 깨끗하고, 그리고 굉장히 큰 듀얼 선루프가, 파노라마 선루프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 훌륭하고 일단 실내외 공간 너무 깔끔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 건데 휘발유 엔진보다는 확실히 엔진 소음이 있긴 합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휘발유 엔진보다는 소리가 크지만 뭐 중간에 쇠갈리는 소리도 전혀 없고, 이렇게 본네트를 덮었을 때는 네, 거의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지하 건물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확실히 뭐 밖에서 그냥 시동 소리 들려드릴 때랑 안으로 건물 내에서 들려드릴 때랑 소음의 차이가 조금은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정말 좋고 누유도 한 방울도 없는 차량입니다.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 Q five, 그러니까 SUV 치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진짜 내외관이 너무 깨끗해서 찍는 동안 저도 기분이 좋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고객님들이 오셔서 보셨을 때 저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판매할 수 있는 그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매일 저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많은 차량 관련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매만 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저희는 매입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 판매 문의 얼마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